아직도 그냥 사시나요? 할인 정보, 이벤트 정보 모두 모아 알려드립니다. 커뮤니티에서 난리난 가성비 제품들을 지금 확인하세요. 구독, 좋아요 꼭 해주시고요. 5위입니다. 프로스펙스 스킨핏 손목 압박밴드는 편안한 착용감과 적당한 압박감으로 손목을 안정적으로 보호해줍니다. 디자인도 세련되어 외출 시 착용이 부담 없으며 간편한 착용법으로 편리합니다. 손목 통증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 4위입니다. 아브카 인체공학 설계 손목보호대는 편안한 착용감과 뛰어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양손 모두 사용 가능해 실용적이며 다양한 상황에서 손목 보호에 탁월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어서 적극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라인벨라 의료용 손목 압박용 밴드는 편안한 착용감과 효과적인 압박으로 손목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사이즈를 잘 확인하면 만족스러운 사용 경험을 누릴 수 있어요. 2위입니다. 가드웰 초경량 손목보호대는 가벼운 착용감과 우수한 통기성으로 일상과 운동에 적합합니다. 손목에 맞게 압박 조절이 가능해 모든 사람에게 안정적이며 가격 대비 품질이 뛰어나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그립스웰 데일리 손목 보호대는 가볍고 편안한 착용감으로 일상에서 손목을 자유롭게 보호합니다. 통기성이 뛰어나며 남녀노소 모두 사용 가능해 가성비 최적의 제품입니다.